노인이 젖은 주머니에서 떨어진 10원짜리 몇 장을 가까스로 찾아내 보이거늘 형, 그럼 초면에 사양치 않겠심이데이. 잔을 받아들었다. 그리고 술청 안쪽에서 그도 처음 보는 이 타고한 노인의 말에 저 흥미를 느끼며 있는 주인 노파에게 아주머니 쿨룩 말씀 좀 물읍시도. 무슨 말씀이요? 다른 게 아니라 와 저 하다가 노인은 언뜻 말이 순서로 바뀐다. 아닙니다. 아니뭐 아주머니 아니고 쿨룩쿨룩. 아주머니는 고향이 본래 여깁니까? 쿨룩 쿨룩 쿨룩. 예, 내 고향이 여기요. 태생지입니까? 예, 내가 여기서 났어. 몰라 울어야? 그람은 다른 게 아닙니다. 저 이 고개 다부 넘어가면 그 전에 와 그 큰 고목나무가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? 쿨룩. 그게 아마 40년 전이기구만. 쿨룩 쿨룩. 그렇다. 또 오늘이 40년째다. 그 무렵에 와 그 큰 고목나무 밑에서 오선달래라고 중늙은이가 한 번 안 살고 있으십니까? 와 잘 좀 생각해 보이소. 40년째면 내가 아직도 큰애기 땡겨? 하다가 주인 노파는 어린 날의 기억에서 어떤 재미라도 그리는 듯. 황급히. 예, 있었구만이라고. 있었어. 언제나 머리를 곱게 빗고 어린 딸 하나 데리고 있는 그런 시말이지라고. 오십니다, 오십니다. 그런데 그 중늙은이 집서 그 무렵에 머슴을 살던 홀로 질바로하고 와 쿨룩쿨룩 몸집이 좀 의악스럽고 이웃 거린 청년이 하나 안 살았습니까? 쿨룩쿨룩. 잘 좀 생각해 보이소. 그 집이 하도 머심이 자주 드나들어서 그것은 모르겠구만이라고. 아, 참 맹랑하다. 쿨. 더 좀 잘 생각해 보이소. 그 청년이 장가를 가서 1년도 채 못 있다. 어린애 하나 낳고 어디로 나가빈 사람 와 있지 않습니까? 그때 그 중늙은이 집은 우리가 그 뒤에까지 도라지를 캐러 다니고 해서 알갔는데 머심은 모르고구만이라고. 내가 사흘 전에 여와갖고 쿨룩쿨룩 근동을 쭉 찾아봤습니다만 하나도 모른다. 아십니까? 그 사람이 원래 일가 친척도 없는 사람입니다. 그러자 곁에 꼭새가 더욱 호기심에 끌리면서.